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지금 아두이노 GRBL cnc shield에다가 지금 레이저입니다. 레이저. 이 레이저를 지금 작동시켜서 이렇게 글씨를 쓰거나, 어, 글씨를 쓰거나 이거는 커팅까지 될 정도, 얇은 그 엠디에프는 커팅까지 될 수 있을 정도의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 자, 요 글씨를 한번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어, 지금 이게, 자, 요거 앞에 있는 거, 이거는, 이것도 동시에 다 작동을 시켜 본다는 거예요. 얘는 뭐냐면, 자, 여기에 이 지금 관이 세 개가 있는데, 두 개는 공기, 공기를 주입시켜 주는 거고, 요거는 뭐 페인팅이나 새로운 어떤 그 용액, 용액을 주입시켜서 여기도 이제 작동이 되는 거고, 자, 여기도 레이저 마킹이 되면, 레이저 마킹이 하나 또 있죠. 음, 그리고 얘는 레이저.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스핀들, 스핀들까지, 스핀들은 별도의 여기다 부착시키지 않고 별도의 이제 작동이 된다는 것만 테스트하기 위해서 해놓은 겁니다. 지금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음, 어, 환풍 때문에 선풍기를 켜고, 자, 포인트를 잡은 상태에서 레이저는 항상 안경을 끼고 봐야 되는 거죠. 자, 한번 스타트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스타트. 작동되죠? 자, 얘는 레이저가 지금 작동되는 거고, 지금 푹푹 소리 나는 건 뭐냐면, 이거는 임시로 공기, 공기, 얘가 지금 작동되고 있습니다. 얘가. 예, 얘가 지금 페인팅이, 페인팅이 주입이 되었다가 안 되었다. 지금 얘는 실제로 물이 나가기 때문에 사용을 못하고 있고, 이걸로 알 수 있는 거죠. 지금 이런 식으로 공기압이 지금 치고 나가고 있고, 얘가 작동되고 있는 거예요. 얘가 지금 열렸을 때, 이때가 바로 페인팅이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가위가 딱 닫혔을 때. 샘플로 이렇게 작동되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 자, 실제로 여기 소리, 소리도 들리죠? 소리가 이렇게 치고 나가는 거는 뭐냐면, 어, 작동이 되고 있다는 거죠. 작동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치고 나가는 거죠. 자, 여기는, 자, 이런 식으로 글씨를 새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레이저, 스핀들.
공기압, 여기 공기 탱크, 탱크에서 어디로 나오냐? 페인팅이 이쪽으로 해서 쏴버린다는 거죠. 어. 기계는 움직이면서, 어, 여러 가지 레이저, 페인트, 지금 저 스핀들 돌아가면서 저 앞, 앞에다가 이제 비트나 이런 걸 연결시켜 놓으면 이제 목재나 이런 걸 깎아 버리겠죠. 그리고 또 뭐 있나요? 아, 여기 하나 또 있군요. 또 하나 작동되지 않나요? 자, 여기 펜 꼽아서 펜으로 글씨 쓰는 거. 예. 예. 한 가지에다가 이렇게 다양한, 여기는 이제 이런 판에다가 이렇게 다양한 부품들을 결합을 시켜서 테스트할 수 있게 작업을 했는데, 음, 중요한 거는, 아, 이런 식으로 구동이 되는 거구나. 예, 구동이 되구나. 예. 아두이노를 가지고 이런 기계 만들어서 이런 거 제품이 구현이 가능하다. 앞으로도 할 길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봤습니다. formakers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끝!